오늘 이 시간에 저는 우리 기도자들이 갖추어야 될 영적인 권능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보자들에게, 중보기도자들에게 꼭 필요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영권입니다. 권세가 없는 기도는 그냥 연기처럼 피어오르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권세가 있는 기도는 공중에 사단마귀의 이 권세의 진을 파하고 하나님께 상달되어 가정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일으키고 나라를 살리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일으키는 권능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권세 없는 세 가지 기도가 있죠. 의심하는 기도, 또요 욕심의 기도, 또 낙심하는 기도. 그러나 권세의 기도는 뭡니까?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할렐루야. 또 두 번째, 믿음의 기도가 권세 있는 기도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할렐루야. 세 번째는 성령으로 충만한 기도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성령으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보면 성령을 약속하시면서 성령이 충만할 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으로 하는 기도라야 권세의 기도가 되는 것이죠. 권세 있는 기도로 나라 민족 살리고 삶의 결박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권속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두 가지의 권능을 주십니다. 첫 번째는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권능을 주십니다. 자, 그런데 교회를 다니면서도 마귀, 귀신 이런 얘기하면 터부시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마귀, 귀신의 권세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마귀를 대적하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사도 베드로도 사도 바울도 야고보도 보면 마귀를 대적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세입니다. 말세는요, 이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분을 내어 우리에게 내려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마귀가 활개치는 그런 시대라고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마귀에게 조종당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몰라요. 눌리고 억압당하고 뭔가 일이 틀어지고 안 되고 꽉 막혀 있는데도 그게 마귀의 권세인지 모르고 그냥 눌려서 사는 사람이 너무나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마귀를 멸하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과 사역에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의 종이 되면 그 영혼도 죽고 가정도 죽고 교회도 죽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의 종이 되면 영혼이 살고 가정도 살리고 교회도 살리는, 나라도 살리는 권능이 일어나는 것이죠. 마귀는 마음대로 활개치도록 내버려 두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멸하는 겁니다. 또아리를 틀고 장악하고 활개를 치도록 내버려 두서는 안 됩니다. 자, 마귀에게 우리가 괴롭힘을 당할 게 아니라 마귀를 괴롭혀야 됩니다. 마귀를 못 견디게 하고 마귀가 쫓겨나게 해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는 대적하는 겁니다. 내게 권세가 있어서 마귀를 이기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에게 권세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할 때에 예수님의 권세가 나아가는 것이죠. 예수님이 나타나시자 귀신들이 뭔지 알고 벌벌벌 떨고 쫓겨나지 않습니까? 마귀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권능을 받은 자로서 주님의 권능을 쓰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니아 연대기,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그리고 고통의 문제 등의 책을 쓴 씨에스 루이스가 특별히 우리 신체가 당하는 고통 중에 몇 가지는 마귀의 눌림에 의해서 일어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섯 가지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깨와 등에 무거운 짓눌림과 통증이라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육체적 피로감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뭔가 영적으로 눌려 있어요. 꽉 눌려 있어요. 그러면서 병원에 가도 진단이 안 나와요. 원인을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런 답답함, 영적인 짓눌림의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마 부분에서 일어나는 날카로운 두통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결정을 해야 될 때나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전두엽이 공격받는 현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고 공황장애와 같은 압박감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인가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두려움이 생겨요. 불안함이 일어나고 그 일을 못하도록 막는 영적인 방해와 공격을 말하는 것이죠. 네 번째는 위장장애나 경련이나 메스꺼움, 어떤 사람이나 일을 겪은 후에 특별히 막 속이 뒤틀리고 또 속에서 막 구역질이 나고 이런 현상입니다. 이건 우리 중심부인 배가 어떤 영적인 공격을 거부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충분한 휴식에도 불구하고 예배나 기도 중에 나를 사로잡는 졸음, 습관적인 졸음.
두 시간짜리 영화는 집중해서 보는데 십 분 기도를 못 앉아 있는 거예요. 한 시간 예배를 못 앉아 있는 거예요. 방해하는 겁니다. 방해하는 영적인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영적인 방해다, 영적인 공격이다 깨달아질 때는 무엇을 대적해야 됩니까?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를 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조용기 목사님께서 우리 몸에 찾아오는 병을 불법 주차다 이런 표현을 쓰셨더라고요. 자, 불법 주차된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뭘 불러야 됩니까? 견인차 불러가지고 끌고 가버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몸에 불법 주차된 마귀의 권세, 견인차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법 주차된 마귀 권세는 끌어내 버리는 겁니다. 쫓아내 버리는 겁니다. 자, 불법 주차된 몸의 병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몸을 결박하고 있는 어떤 어떤 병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쫓아내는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이루리라. 할렐루야. 불법 주차된 죄의 습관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미움과 거짓과 음란과 중독은 나에게서 결박을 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쫓아내야 되는입니다. 불법 주차하고 있는 마귀 권세 어떻게 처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 마귀 귀신은 묶임을 당하고 쫓겨날지어다. 할렐루야. 자, 저희 히즈교회에서 지지난주 금요 예배 때 마귀를 대적하라 라는 말씀을 선포했어요. 우리 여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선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결박이 끊어진 성도들이 있습니다. 몸을 짓누르고 있던, 꽉 묶고 있던 결박이 풀어지고 자유케 된 성도들이 있고요. 누구에 대해서 미운 마음이 생기고 마음이 자꾸 틀어지고 하는 그 마음, 미운 마음이 쫓아내졌습니다. 영적인 짓눌림이 해방되고 영이 자유케 되고 찬송이 터져나오고 기도가 일어나고 예배가 회복됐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에 동일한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한번 우리 화면 보여주시고, 자, 타이틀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이걸 먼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가지씩 넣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어깨와 등에 무거운 짓눌림과 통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일 번부터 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어깨와 등에 무거운 짓눌림과 통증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자, 선포할 때 무엇으로 선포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역사하고 작용하여 이 선포한 대로 이루어질지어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이마 부분에서 일어나는 날카로운 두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가슴 답답함, 불안함, 공황장애, 압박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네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위장장애, 경련, 메스꺼움, 속이 뒤틀리는 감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다섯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예배와 기도를 방해하고 졸리게 하는 악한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마귀는 놔두지, 놔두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하면 쫓겨납니다. 권세를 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꾸 엇나가는 자녀가 있어요. 주님 앞에 안 나오려고 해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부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고 내 자녀를 결박하고 불순종하게 하는 이 약한 어둠의 권세 마귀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는 쫓겨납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승리하시는 권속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나는 늘 대적 기도를 합니다 하는데도 왜 내게는 능력이 나타나지 않나요? 그렇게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마술사가 나와요. 주술을 하는 사람인데, 그런데 이 사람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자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악령이 들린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빙자하여 쫓아내려고 했거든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사람이 오히려 나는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그러면서 그 사람에게 덮쳐가지고요, 그 사람이 심히 상하고 옷이 다 벗겨진 채로 그 사람들이 쫓겨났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아무에게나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느냐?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가 나오기 위하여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회개하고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고 거룩해야 된다. 한번 외칩시다. 회개하고 거룩하자.
오물이 있으면 똥파리가 끼어드는 게 당연합니다. 죄가 있으면 마귀가 파고들고 마귀가 거기에 역사하는 겁니다. 의인의 간구라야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속죄함을 받은 의인이라야 역사하는 힘이 큰 줄 믿습니다. 죄를 회개하고 거룩한 영으로 서시는 권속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충만하고 예수로 충만해야 됩니다. 자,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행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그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나면서부터 못 걷던 사람을 일으켰어요. 그때 뭐라고 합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이 충만해요. 예수의 영으로 충만해요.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 안에 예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내게 임해야 내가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셔야 내 안에 있는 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나에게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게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와 능력이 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권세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마귀를 대적하고 쫓아내는 것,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중요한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에 보면 더러운 귀신이 쫓겨나가요. 그러다가 그 집이 청소된 것을 보고 몇을 더 데리고 왔다고요? 일곱을 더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지금 이 상황이 이전 상황보다 더 못하게 됐다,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 쫓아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다시는 들어오지 못하도록 보호막을 쳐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가 얼씬거리지 못하도록 채워야 될 것 세 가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한번 읽읍시다. 첫 번째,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채우라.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채우라. 세 번째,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우라. 아멘. 자, 꼭 기억합시다. 무엇으로 채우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 예수님의 보혈, 성령의 충만함. 할렐루야.
빛은 어둠을 몰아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의 영이 얼씬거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이 덮인 집안에는 사망의 권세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또 성령으로 충만해야 권능이 일어나는 것이고, 성령으로 충만해야 육체의 소욕이 다스려지는 것이고, 성령이 충만할 때 마귀의 일이 멸하여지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귀를 쫓아낸 후 우리를 덮어야 될 세 가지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성령의 충만함. 할렐루야. 자, 이제 전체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하여 첫 번째, 회개하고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의 한 사람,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으로 충만해야 된다고요? 성령으로 충만, 예수로 충만해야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이 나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끝으로 마귀를 대적한 후에는 세 가지 기억합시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덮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함께 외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를 덮으소서. 자, 우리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내게 비춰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를 덮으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내 가정을 덮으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 나라를 덮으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북한을 덮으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성회를 덮으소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 전을 덮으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자, 오늘 주신 말씀 우리 심령에 새기고 간절하게 우리 오 분 동안 집중하여 기도합니다. 이 세 가지 꼭 기억합시다. 무엇으로 덮자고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덮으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소서. 혹시 마귀를 대적하는데도 왜 내게는 능력이 없을까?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는가? 그것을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털어놓으시고 그 문제부터 먼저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죄가 깨달아지지 않는 분들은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사죄의 은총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이 세 가지 꼭 기억하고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간절하게 오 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님께 있고 주님의 권세와 능력이 내 안에 계시는 예수로 말미암아 내게도 임하였고 내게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죄에 매여 권세를 행하지 못하고 마귀의 밥이 되어 눌리고 짓눌리고 억눌리고 아버지 하나님 자유케 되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 무엇 때문인지 알지 못하고 눌리는 모든 일들, 또 꼬이는 일들, 틀어지는 일들, 막히는 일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짓누르고 영혼육을 파괴하는 이 어둠의 권세와 마귀 권세가 오늘 이 시간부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쫓겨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 앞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죄가 있다면 오늘 이 밤에 깨닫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세요. 우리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조명하여 주셔서 죄와 모든 허물이 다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사죄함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주여, 태생적으로 의인은 없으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의의 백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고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였으니 하나님 아버지 주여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고친다 하였으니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권능의 기도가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으로 충만하여 내 안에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마귀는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권세는 파쇄될지어다. 우리가 외칠 때에 하나님의 권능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소서. 오늘 이 밤에 우리의 모든 심령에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임하여 주소서. 내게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 말미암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의 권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님의 능력과 역사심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소서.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소서. 성령의 권능을 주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의 권능을 입고 주님의 사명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서 쓰임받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영적인 원리를 알지 못하고 마귀에 묶이고 매이고 눌려 무엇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고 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찌뿌둥하고 억눌리고 무엇 하나 해보지를 못하고 기도도 나오지 않고 또 예배에도 능력이 없는 그런 삶이 있다면, 그런 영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그 모든 결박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를 결박하고 있는 마귀 사탄 어둠의 권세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임을 당하고 쫓겨날지어다. 우리 자녀들을 묶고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는 불순종의 악한 영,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영, 우매함의 영, 어둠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당하고 쫓겨날지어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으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영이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기도를 통하여 가정을 살리게 하여 주소서. 교회를 일으키게 하여 주소서. 말씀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권능의 기도라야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의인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 하였으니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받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성회에 하나님이 부어주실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영을 열어주시고 심령을 열어주시고 가정의 결박을 끊어주시고 나라 민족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